상대는 이경민, 이재호입니다.
이재호? 재호야?
예, 예.
오.
그치. 죽었다, 너희들.
가자. 죽었다, 우리는.
죽었다. 이거 랜덤전인 거 알죠? 보통. 우리 그냥 주종전으로 갈까요?
아, 랜덤전이야. 알았어. 아, 아니야.
형, 형 토스 말고 못하잖아.
랜덤전에. <laughs> 너 정치 많이 배웠다.
가자. 갑니다.
오. 잘 때는 사장님 열 개 모았습니다.
아, 근데 이게 십육이 확실히 마우스가 약간 좀 밀려가지고, 씨. 감도가 마음에 안 들어?
뭐, 벌써 또 깔았어?
일육? 밑밥 까냐고요?
<laughs> 어, 이거 깔았냐고.
아, 저거 나왔네.
아, 너, 아니, 내 저거는 괜찮아요.
아, 졌네. 형, 저 테란 잘해요.
알았어.
테란으로 조용호도 이겼어. 뭐 할까, 뭐 할까? 나 이거, 내가 할 때는 이거,
Barrack, barrack 해야지. Two barrack. Bionic 해.
two barrack 이거, 홍콩 갈 사이즈인데, 이거 two barrack 가면은?
아, 저그다, 저그.
어, 어, 이거 mechanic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Two barrack, two barrack?
종족을 모르잖아. 아, mechanic 할래?
Two barrack 할게.
해봐, 한번 해봐. 입구 막을 줄 알아?
아니, 아니, two barrack 할게, two barrack 할게. 어, mechanic 했다가 무슨 소리를 들으려고 또. <laughs> Two barrack 한다.
Mechanic 하면 뭐. 또 이거, 정치 시작했네?
Two barrack 합니다.
Not enough minerals.
Two barrack에 지면은 나 때문이고.
예, 시키는 대로 합니다. 시키는 대로. 시키는 대로 해야지.
<laughs> 그래.
어? 내가 또 이거 one barrack, one barrack 가스 해가지고 지면은 또, 어? 무슨 소리 들을 줄 알고. 어? 오버 찍었는데?
뭐야? 열두 시 있나봐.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어? 오버구네.
Not enough minerals.
나는 구두로는 해야 돼, 너 때문에.
Not enough minerals.
저요? 저 상관없는데?
<laughs> 아니, 너가 상관한 게 아니라, 니 여기, 여기에 cannon 박힐 수가 있다고, 여기에.
어.
토스면. 너 cannon 박히면 게임 끝나, 그냥. 팀플 전문가들한테 의뢰해야 돼. 고수가 되려면. 개념들이 너무 좋아져서
Not enough minerals.
그분들을 이길 수가 없어.
Not enough minerals.
형, 형도, 형은요?
응?
형은?
나도 못 이겨.
형은 팀플 많이 했을 거 아니야, 최근에?
아, 최근에 좀 했지, 했는데, 어, 왜 이래 또, 어?
어. 아, 이거 가끔 이럴 때 있는데.
또 내가 drop이야?
아, 아, 이거 나야, 나, 나. 아, 가끔 이럴 때 있어.
음, 어, 됐다. <clears throat> 낮은 때, 뭐, 어, 야, 붙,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붙어있어, 붙어있어.
토스.
어. Bionic 하면 돼. 이거 느낌이 무탈일 거야. 어, 무탈이야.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너 그, 얘 cannon 안 박으면 그냥 맘에 빨리 와. 그러니까 marine, 쉬면 안 되는데 marine 계속 찍어. 쉬면 안 돼, 이 친구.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Marine 계속 찍어서 여기로 랠리 찍어, 여기. 여기 랠리 찍어. 박으면 우리 낭패인데. 아, 이거 marine 쉬, 쉬면 안 되는데.
말이 안 쉬었어요.
<laughs> 뭘 안 쉬어. 불이 꺼져 있는 걸 내가.
아니 아니 그거 어차피 이거 서플 살짝 살짝 늦게 뚫린 거야.
Cannon이다. 아, 이거 입구 막힌다.
근데 어차피 이거 못 밀어 형.
안 돼. 왜냐면은 무탈이 너무 빨라서 지금 못 밀면 져. 그냥 와서 밀어야 돼. 뚫어야 돼.
이게 내가 일곱 시인데 어떻게 그거를 거기까지 가.
아니, 아니. 그러니까 쉬지 않고 marine 찍어서 뚫어내야 돼. 계속 쳐봐. 어, 컨트롤하자. Cannon 지어지기 전에 뚫어내야 돼. 어. 가자, 가자, 가자. Go go. 다 와, 다 와. 싸워, 싸워. 싸워, 싸워, 가.
Not enough minerals.
컨트롤. 나 쌩 깐다, 그냥. 이거 안 되겠다. 빼자, 빼자, 빼자. 이거는 어떻게 안 되겠다. 탈 너무 빨라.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아, 내가 그냥, 아, overgrowth 했어야 됐나?
형이 그래도 one hatchery를 따라갔어야지.
어?
도발을 하고도 one hatchery를 따라갔어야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도 근데 너무 안 좋아. 상황이.
Not enough minerals.
살려줘라. 네, 이것만은.
이제 무탈 온다, 무탈. 무탈 방어해야 돼.
Not enough minerals.
Oh my god.
Upgrade complete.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지지 칠까, 그냥? 이게 사배럭으로 어떻게 안 돼서 지금 안 돼. 뚫 수가 없어서.
형, 해봐요.
응? 해볼까?
음.
드론이 없는데?
없어? 돈이 없어?
<laughs> 없어.
Add-on complete.
<laughs> 아, 내가 이렇게 후잡이 될 줄아, 될 수가. 너무 후잡해졌다, 야. 아이고. 그동안 우리는 얘기나 좀 나누고 있자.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laughs>
왜요?
야, 너 병력 진짜 많다. 탈보소. 노란색으로 만들어줄게. 스캔 뿌려가.
스캔 없어.
아, 스캔이 없, 없어? 아, 없구나.
어, 한번 뿌렸어요.
음. 아, 내가 그냥 제 오버보고 가는 게 맞았네. 아, 근데 종족을 몰라서 그게 좀 컸어.
아, 안 되네.
음. 여기에 테란이면, 여섯 시 테란이면, 아니, 토스면 여섯 시 토스 걸렸으면, 임, 너 입구 막혀.
어.
뭐야.
그치, 그치. 아, 기뉴다 준비 끝났어? 우리 이거 빠르게 끝날 것 같아. <laughs> 끝나고 나면, 끝나면 그냥 우리 이 멤버 네 명으로 기뉴다랑 할까요?
아, 그래. 그, 팀 배틀 하냐, 그럼?
예, 팀배틀, 팀배틀.
프로리그? 아, 그래.
이 멤버로 갈까? 어차피 뭐 다 나이 많잖아. 재호랑 경민이랑 아닌가? 형 들어와요. 예, 팀플을 일단 스폰을 해야 되니까 하던 거는.
아, 너무 화석 둘이서, 어?
어.
쌩쌩한 젊은 애들 어떻게 이겨.
그러니까 약간 좀 노양심이기는 한데 이겨보죠 한번. 음, 포기할까요 형?
뭐야.
형 이거 전진 빼러 가야겠는데?
튕겨 빨리. 너 빨리 튕겨.
<laughs> 아씨. 몇 년 전에 쓰던 그런 개그야. 튀겨 튀기기는. 형 오더 해줘요 오더.
응? <laughs> 지금 <laughs> 내가 내 먹고 살기 바빠 죽겠는데 뭘
<laughs> 아니, 아 그러고서는 내가 맘대로 또 뭐라 하잖아.
아니야, 이제 뭘 안 할게. 어차피 얘기를 해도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laughs> 아무 말 안 함. <laughs>
아 진짜.
아니야, 근데 그냥 지금 뭐 할 게 없지. 너 게이트 서치 해.
아 이거 뭐 하냐고요.
게이트 서치를 그냥 여기 여러, 여기 붙어 있는 쪽으로 가야 돼. 무조건. 붙어 있으면 아까처럼 엄청 불리하게 시작해서 붙었는지 아닌지 확인해야 돼. 그 게이트 짓고 가. pylon 말고.
열두 시?
어? 너 뭐 하냐고? 아니, 어, two gate 해야지 일단. Two gate 해야 돼.
열두 시부터 가요.
응, 열두 시 가. 열두 시 갔다가 열한 시 가지 말고 바로 여섯 시 가. 아니다, 그냥 내가 서치할게. 그냥 그 열한 시 갔다가 한 시, 어? 열한 시가 토스다. 열한 시 가지 마. 열한 시 토스야.
응. 한 시 가요, 한 시? 한 시 가요.
아, 열한 시 가지 마. 어, 한 시야, 한 시. 안 붙어 있으니까 상관없어.
뭐야. 한 시 없어.
토스라.
뭐야, 나머지 하나. 테란인 것 같은데, 저기도? 투 게이트에서 테크 타요? 아니면 삼 게이트 가요?
어, 저그다, 저그, 저그야, 저그. 얘도 우리 위치 모르네.
삼 게이트 갑니다.
어, 너 삼 게이트 하면 돼. 저그 테크 트리 좀 봐줘라.
어, 뭐야.
뭡니까? 벙커를 박을까 말까. 아, 구드론 같은데. 구드론 같아, 구드론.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테크를 봐줘. 봐줘!
아, 못 들어가. 어떻게 가? 어, 열 마리야.
죽지만 마, 일단. 바, 아니, 발링만 봐.
아, 열 마리인데 지금.
어, 발링이네. 아, 벙커 박아야겠다, 나. 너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집에 가 있어. 기어 나와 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 거기서 와리가리 잘 쳐야 돼. 와리가리 쳐. 와리가리 쳐봐, 와리가리. 아마 내 입구에 캐논 박혔을 것 같아? 그럼 내가 서치해놔야지. 저그 테크 늦을 거야. 빼빼빼빼빼, 싸먹힌다. 싸먹히면 안 돼. 어?
캐논 아직 없는데?
야, 캐논 안 막으면 할만해.
아, 미네랄
빼빼빼빼빼, 안 돼, 안 돼, 안 돼. 링 싸먹힌다. 빼빼빼빼, 쭉 빼. 나 팝에 나오면 나갈 거야. 빼빼빼빼빼빼. 싸먹히면 게임 지니까. 나 나오면은 토스 가자.
아,
가자, 토스. 캐논 있나? 토스 가야 돼. 나 어머 해줘라.
형 뭐예요? 빨리 와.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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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크야 뭐야? 저거 one hatchery 뮤탈인데? 후지 찍을게요. 저거 one hatch 뮤탈이에요.
캐논인데, 캐논. 너 먼저 가. 나 파괴 빼고 갈게.
형 가요.
어, 싸워, 싸워. 파베에서는 뒤에 있을게.
형 터렛 지었어요.
어, 나 파베 안 때릴게, 그냥. 넣어도 되니까.
아, 뮤탈 벌써 왔어.
토스 끝내면 이겨 이거.
아, 지으라고 좀. 아,
아, 토스 이거 내가 끝낼게. 네 zealot 몇 마리만 두고 빼 빼 빼 빼.
아,
아, help 가줄까? Probe 빼봐. Help 가줄게 그럼.
무시하고 해요, 저.
아니, 그리고 살아있는 게 나아. 살면 이기잖아. 살아라 살아.
어, 뭐야, 그럼.
뭐야 저거. 아, 저기 cannon 박아줬구나. 너 살아 살아. Probe 빨리 와. Probe 다 와. Probe 다 어디 갔지? Zealot 빼 zealot 빼. 어차피 tech 타야겠다 이거. 나 tech 탈게. 투엠 무탈이다 저거.
앞마당 먹었을까, 아마.
어, 내 스캔 볼게. 아, 러커다. 손이 썩어. 썩어 썩어.
아, 여기 심시티가 이상하네.
나 빼도 되지?
예, 빼요, 빼요. 토스 멀티 안 먹었겠지?
원에 원가스다. 원가스라서 이거 버티면 이기겠다. 넌 사, 내가 여기 입구 막을게. 여기 지어도 되겠다.
아, 건물을 못 지어, 이렇게. pylon 하나 잘못 지어가지고.
응, 괜찮. 천천히 천천히. 토스만 찾으면 끝나.
토스요?
이 대 일이잖아. 이 대 일이라서 천천히 해도 돼.
어?
여기 막으면은 어차피 게임.
drop일 수도 있어.
러커야, lurker. Lurker다.
어디?
넌 드라템 하면 돼, 드라템. 어차피 이제 되게 늦다. 그냥 탱크, 탱크 걸어서 가도 되겠다.
형, 그 drop 조심해. 이거 제가 봤을 때 drop이거든요, 이거.
음, 알았어, 알았어. drop 생각해. 아이, 뭐야. 아, 또 막혔네.
어, 야, 안 내려와.
North, north.
노스 노스가 뭐야?
응?
노스 노스가 뭐야?
North, north. 북쪽.
미치겠다 진짜.
<laughs> 아니, 가지 말라고, 그러니까.
아, 그런 거 진짜.
<laughs>
이거 drop이에요, 형. drop이에요, 이거. drop 수비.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은 여기도 벙커 박아놔야겠다.
스캔 아껴놓고. 스캔 아껴놔요. 아, 잘못했다.
음. 아, 나 싸, 싸베 나와, 싸베.
아니, 나 내 기지에 뿌려줘야 돼. drop 오면.
아, 너기지. 아, 너기지. 내가 help 가줄게. 스캔은 많지. 온다, 온다. drop 온다.
와, 오졌다. 예측.
아니, 할 게 그거밖에 없잖아.
내가 또 예측. 와. 무당 예측 플레이. 어, 형 내리잖아.
아니, 상관없어.
뭐해?
상관이 없어. 와, 그만.
어, 어, 매설? 오, 호호호호, 호호호. 이야,
아,
아, 이길 수 있네.
아, 잘했다.
아, 일 대일이다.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배너가 여기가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음. 아, 드디어 이겼다. 아, 오늘 원래 승률, 승률 오십 퍼센트 목표였는데, 승률이 삼 퍼센트 같아.
<laughs> 그거 바로 잡을게요.
야, 이거 이기면 우리가 이긴 거야?
예예예, 예, 이거 마지막이야. 아, 쟤네 근데 한 판, 한 판 살짝 좀 약간 설렁설렁했어.
와우.
우리 지금 방심하면 안 돼요.
와우, 화석이 젊은 애들을 이겨?
아, 이기시지.
아, 랜덤이지, 랜덤.
음.
어, 이렇게 팀 할까?
응? <laughs> 왜 그래 자꾸.
<laughs> 아니, 저기 갈래잖아.
아, 진짜. 뭘 달래 달라기네.
내가
아이씨.
바꾸라고. 아니, 네가 바꿔야 돼. 네가 방장이잖아. 어웨이 홈 바꾸라고.
오케이. 고고.
팀플을 아예 못, 안 해본 것 같아. <laughs>
아니, 난 방제 바꾸고 있었어. 딴 거.
음. 야, 나는 좋아. 아주 좋아.
전 안 좋아요.
치, 치자. 끝난 것 같다.
<laughs>
<laughs> 마린 쉬지 않고 뽑아야 돼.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아니야,
내가 아까 보니까
minerals.
쉬지 않고 뽑았어.
너, 아이,
아까도. 형, 쉬지 않고 뽑았어도 절대 못 들어요, 그거는.
아, 아이, 그건 맞는데 정전, 정전이 있었다고, 잠깐.
Not enough minerals.
왜냐면 입구에 캐논 받거나 하면 치즈 나오거나 해야 돼. 우리가 저거가 없어서.
아, 그, 그러면 이제 위치, 위치에 따라서.
음, 그래. 아주 좋은 오더다.
음, 아, 저, 아, 잘한다니까요, 저.
알았어. 철의 장막은 잘한다고 인정해줄게.
<laughs> 우산국이랑.
엠브이피. 그래, 헌터는 아닌 걸로.
하! 나 솔직히 헌터 팀플을 많이 안 해봤어.
그냥 나 pylon 서치 갈랜다.
선수들.
빨리 봐야 돼, 종족을.
왜, 왜, 왜?
아, 종족 좀 빨리 봐야 돼. 우리 종족이 너무 후져.
Not enough minerals.
종족 빨리, 빨리 보여주는 거잖아, 우리가.
어, 여기, 여기, 다시, 다시. 아, 괜찮아.
Not enough minerals.
아, 쟤네 저거 계속 나오네? 실화냐? <laughs> 아, 나 진짜, 씨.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음. 캐논, 캐논이래. 벙커 잘 줘야 돼.
Not enough minerals.
그 너무 그렇게 자꾸 바짝 붙여지면 안 되는다고.
알아요.
<laughs>
어? 아니, 벙커 여기 지을 수 있어요. 서플이랑.
가스 옆에 줘야 그, 아니, 아니, 내 말은 너가 가스 옆에 앉으면
어. 아니, 가스통 뭐 깨고, 있, 그럴 상황 안 나와요, 잘.
Not enough minerals.
내가 볼 때 너
뭐, 가스 뭐, 어떻게 있어.
Not enough minerals.
여기 서플이랑 이 가스통이랑 양빵 당한다.
Not enough minerals.
가스 쪽으로 한쪽으로 몰아줘야 돼.
잘 보십시오.
친구 어디지? 잘 볼게 한번 보자.
깔끔하게 막아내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저거 봐줄까? 투적은 아닌 것 같아. 어? 링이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오버구다, 오버구. 오버구야. 어? 오버구 맞아.
Not enough minerals.
아니네.
구드론이
오버구인데 온리링이야, 온리링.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구, 구드론이야, 구드론.
드론인가? 아, 이 종족 얘 뭐야? 아, 테란이야, 테란. 테란이야. mechanic이야, mechanic.
아, 말렸네.
이거 mechanic이네. 아, 이 삼 게이트 취소해야 되나? 취소해야 될 것 같은데. 테란부터 노랬다.
Not enough minerals.
아, 이거 이대로 가면은
나한테 왔거든? 근데 마음에 잘 메, 잘 모으면 mechanic 이겨.
게이트 질라고.
잘 모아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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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안 봐, 안 봐, 안 봐.
아이고.
아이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아유, 림 빠졌다 말을 해줘야죠.
<laughs> 아니, 내가 얘기했잖아. 이거 양빵 나간다고, 이거 지금. <laughs> 바로 됐잖아, 양빵.
아,
건물 이렇게 지금 웃게. 지금 끝났어, 이거. 아, 이거. 어, 야, 잠깐, 근데 얘가? 얘가 지금?
어차피 스톰.
얘 나한테 왔어. 빨리 견제라도 좀 하자. 나 싸먹힐 것 같은데. 아우구야, 아주 예쁘게 상태까지 했네.
Insufficient Vespene gas.
아, 이거 못 이겨 이거는.
나한테 와줘. 아이, 참. 아니, 그냥
Research complete.
지쳐.
아니, 이거 이거 어떻게 이길 수가 없어. 빌드가 이렇게
아니야, 이건 어떻게 안 돼.
Forces are under attack.
어.
그러니까 빨리 보고 내가 볼 때 여기 벙커를 지었어야 됐나? 아니, 종족이 너무 빡세네.
아니, 벙커를 어떻게 지어요? 저글링 있는데.
응? 그러니까 종족이 빡세.
어. 저거 벙커 완성되기 전에 뻘쳐나와서.
저그가 있으면 그래, 심시티는 오늘 그래도 하나 배웠네. 심시티는 요렇게 하면 안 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좌측에, 좌측에, 좌측, <laughs> 좌측으로 가스, 가스 등지고.
아니, 그 심시티랑 상관이 없으니까.
음, 상관없어. 맞아. 아, 졌네. 아, 게임이 근데 나도 잘 안 된다. 그지? 나도 이 평소처럼 잘 안 되네. 너무 후잡하다. 나 이거 어떻게 하기로 했어?
형 가, 가죠. 블랙으로 가죠. 성근아, 우리 디코 좀 초대해줘.
넌,
정석이 형이랑 나랑 다. 형 디코 만약에 초대받으면 거기서 친추, 친추 다 눌러요.
음.
우- 우클릭 한 다음에.